자, 그 다음에 몰이라는 개념이 툭 튀어나와요. 왜 몰이라는 개념이 나왔냐면 여기까진 좋아. 여기까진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어. 포인트를 잡아줄 건 탄소의 원자량이 십이다라는 거. 그래서 양팔 저울 통해서 뭐 잊어도 돼. 음, 수소가 일이고 산소가 십육이고 그래서 뭐 원자량이나 분자량이나 화학식량이나 별로 구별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. 왜 화학식량의 원자량, 분자량 개념이 다 더하면 되는 거니까. 까진 됐어. 그런데 여기까지 하면 되는데 이, 하, 이 욕한 거 아니야? 아보가드로라고 하는 아저씨가 쓸데없는 생각, 아니, 굉장히 중요한 생각을 하신 건데 생각을 했어. 뭔 생각을 했냐면 저 탄소의, 탄소의 원자량이 십이야. 근데 진짜 질량이야? 가짜 질량이야? 가짜 질량이야. 그러니까 가짜 질량이고 임의로 정한 값이기 때문에 얘는 단위를, 단위를 사용할 수가 없지. 임의로 정한 거니까. 오케이. 근데 이 아저씨는 얘를 실제 질량이라고 하는 어떤 개념을 끌고 들어오고 싶은 거야. 왜? 왜? 실제 질량이 있으면 개수가 나오잖아. 그 개수가 나오면 차지하는 부피도 나오는데 이건 실제 질량이 아니니까 개수를 선, 산정하기가 어려워지고 부피도 측정할 수도 없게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이 아저씨가 좋아. 여기서 그 당시 이건 알고 있었어. 탄소 한 개의 실제 질량은 알고는 있었더랬어요. 얼마냐면 일 점 구 땡땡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십삼 승. 야, 이게 측정이 되니? 십의 마이너스 이십삼 승 그냥 어 가벼워요. 음, 얼마큼? 겁내. 어떻게 겁내? 아주 겁내. 어떻게 아주? 아주 겁내. 이런 거야. 근데 이 아저씨의 생각이야. 자, 다시 쓸게. 탄소의 원자량이 십이인데 이 아저씨의 쌈박한 생각이었어. 십이 그램이 되려면 과연 몇 개가 필요할까? 비례식이야. 한 개였을 때가 이만큼이라면 십이 그램이 되려면 일단 <clears throat> 숨 쉰 거야. 이 십의 마이너스 이십삼을 없애줘야 되지. 이 개수는, 개수는 일단은 십의 마이, 십의 이십삼 승 개는 있어야 돼. 그러면 둘이 곱하면 이거 없어지잖아. 근데 얘가 거의 이에 가깝지. 그러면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? 십이가 나오려면 육을 해줘야겠죠.
근데 이는 아니지. 그래서 계산한 게 육 점 공이야. 곱하기. 그래서 요거, 요거 두 개를 나중에 시간 되시면 계산해 보세요. 그러면 십이가 나와요. 그래서 오, 여기서 대박인 거야. 뭐가 대박이냐면, 근데 구, 너가 이름 뭐지?
김민서.
민서. 민서는 눈이 원래 이렇게 커?
네?
안, 큰 거 아니야? 너 다, 다닐 때 이렇게 바람에 뭐, 이렇게 바람 불면 먼지 들어가고 막 그러지?
먼지가 들어가면 들어가.
그치. 바람에 먼지, 눈에 왜 먼지가 들어가지? 안 들어가는데?
안경 쓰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너 이과구나. <laughs> 이런, 이런 이과쟁이. 자, 여기서 쌈박한 게 뭐가 나오냐면 얘가 뭐야? 그람이 붙었잖아. 그러니까 뭐가 됐어? 질량, 실제 질량이 됐죠. 그 다음에 몇 개라고 하는 개수가 나와져 버렸죠. 오, 질량과 개수의 관계식이 한 방에 다 해결된 거지. 그치. 자, 근데 여기서 음, 연필 열두 개를 묶어서 뭐라고 불러? 한 다스라고 부르죠. 마늘을 백 개를 합쳐서 한 접이라고 부르거든. 너희 반에 어, 시영아, 너희 반에 몇 명 있어? 서영아, 시영이야. 미, 미안해. 몇 명 있어? 스물다섯 명 있어. 근데 시영이네 반에 학교에 삼 학, 삼 학년이었을 때 열 개 반이 있어. 열 개야, 열 개. 그럼 명수는 몇 명 있는 거니? 이백오십 명이 있는 거지. 그럼 이백오십 명으로 표현할래? 열 개 반으로 표현할래? 열 개 반으로 표현했을 때가 좀 더 편하지 않아? 그러니까 실제 개수를 좀 묶어. 확 묶어서 묶음 단위로 쓸 거야. 어떻게? 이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라는 숫자가 너무 좀 불편하니까 얘를 묶을게요. 자, 여기 봐봐. 얘가 정해진 값이니까 임의의 값이고 정해졌으니까 변하면 돼? 안 돼? 안 되니까 이 개수도 변할 수가 있어? 없어? 없죠. 왜? 십이에다 그램 붙인 개수니까. 그래서 얘를 일 묶음 단위 몰이라는 단어를 쓸 거예요. 일 몰이라고 할 거야. 그래서 여기서 잘 봐. 여기서부터 되게 중요한 게 나와. 일 몰의 질량은 얼마예요? 일 몰의 질량은 십이 그램이지. 근데 탄소가 아닌 다른 애도 있을 수 있으니까 원자량에다가, 아, 이제부터 원자량이라는 단어보다는 분자량이라는 말을 쓸게요. 왜냐하면 분자량이 더 많이 언급을 많이 하니까. 그냥 분자량은 뭔데요? 원자량을 합한 거야. 그냥 여기 있어. 원자량들을 합한 거예요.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 분자량에다가 뭐 하면 돼? 그 값에다가 그냥 그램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.
그 다음에 일 몰 개의 개수는, 이 분자의 수는, 수는 어떻게 돼요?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가 돼요 하면 되는 거지. 자, 예를 들어보자. 예, example. 어, 왜 난 사람 이름을 기억 못하지? 태용아, 셋 중에 뭐 할까? 어, 나 이거 하고 싶어요. 어, 알았어. 이거 해줄게. 얘기를 나한테 해주는 거야. 내 이름은 안 까먹어서. 씨에이치 포야. 얘의 분자량이 얼마예요? 십육이죠. 잘 봐. 이 말의 뜻은 메테인 일 몰의 질량이 얼마야? 그대로 십육 그램이에요 라는 뜻이에요. 얘 글씨 보이니? 아이, 안 보이면 안 보인다고 얘기를 하지. 응. 보여요? 음. 일 몰의 얘 개수는 몇 개예요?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예요? 라고 말할래? 아, 그냥 일 몰이라고 말할래? 똑같은 말이지. 개수로 따지면 이건 거고 질량으로 따지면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일 몰의 질량이 얼마예요? 일 몰의 개수가 이래요? 라고 하면 되는 거지. 이쁘게 필기 좀 부탁드립니다.